안녕. 출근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 요즘에 출근하는 연령대가 굉장히 다양하잖아. 이십 대부터 뭐 오십 대, 육십 대까지 다양한 나이대 사람들이 출근을 하는데 이 출근하는 사람들마다 옷 입는 스타일이 조금은 다른 것 같아. 예를 들어 가지고 젊은 사람들이 많이 출근을 하는 성수동 같은 경우에는 오버사이즈 더블 코트에다가 그리고 와이드 팬츠에 스니커즈를 좀 매칭을 많이 하겠지. 아니면은 후드티에 청바지 그리고 오버사이즈로 되어 있는 발마칸 코트라든지 좀 더 캐주얼하게 연출을 하면서 출근하지 않을까 싶어. 아니면 반대로 증권가가 많은 여의도나 그리고 직장인들이 많이 다니는 강남 쪽이나 코엑스 쪽 이런 데를 보면은 오버핏이나 이런 거보다는 좀 더 스탠다드하고 깔끔한 실루엣의 체스터필드 코트나 슬랙스에 구두를 좀 많이 신겠지. 그리고 좀 더 연령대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스텐카라로 되어 있는 울코트나 깔끔한 슬랙스에 구두 이런 식으로 코디를 하지 않을까 싶어. 이십 대부터 오십 대, 육십 대들까지 소화할 수 있는 다양한 코트들이 준비됐으니까 폭넓게 옷을 좀 입어봤으면 좋겠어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자고. 안녕!